수술을 해야 할 정도의 심한 목디스크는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대부분 초기에 약물치료, 그리고 물리치료, 운동요법 등을 적절히 하시면 증상 개선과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팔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 증상, 그리고 심하면 대소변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앞에서 말한 치료들을 육 주 이상 꾸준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효과가 없거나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경우, 급격한 근력 악화나 디스크 동반 및 대소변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약물치료, 그리고 물, 도수치료와 같은 물리치료, 그리고 운동요법 등 스트레칭과 같은 운동요법 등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에 이렇게 하더라도 증상이 나아지지가 않는다면 어, 경추의 척추신경 주변에 불필요하게 자라나는 조직을 제거를 하거나 약물을 주입하여 신경유착과 염증을 제거하는 신경성형술, 튀어나온 디스크를 고주파를 이용하여 수축 및 응고시켜서 신경압박을 풀어주는 고주파 수핵 감압술 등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 근육과 인대 손상이 거의 없고 수술 시간이 짧아서 일상복귀가 빠른 것이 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도 치료가 되지 않는다면 제 마지막으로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의 목적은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디스크나 그 주변에 자라난 인대 조직을 제거해 주는 것이 목적이고, 목이 앞쪽으로 접근하여서 치료하는 전방 접근법, 그리고 뒤쪽으로 접근하여 후방 접근을 하여 치료를 하는 수술 등 다양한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수술법에는 디스크를 완전히 제거하는 방법과 터져나온 부분만 제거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후방 접근을 하여서 뒤쪽에 추간공으로 탈출한 디스크를 제거를 하는 경우에는 터져나온 부분만 제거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전방으로 접근을 하는 경우에는 디스크를 완전히 제거를 하-, 하여서 인공뼈를 삽입하는 수술을 시행합니다. 인공디스크를 넣는 것도 적응증이 다른데, 인공뼈를 넣을 수도 있고 본인의 자가뼈를 채취를 하여서 뭐 삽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후방 접근을 하는 경우도 수술법이 다양한데, 제가 말한 그 후방 접근하여서 디스크 제거를 하는 것도 뭐 그 중에 수술법의 하나로, 그렇게 할 경우에는 디스크를 완전히 제거를 하지 않고, 어, 신경을 압박하는 부분만 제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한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목이 불편하거나 다른 목과 어깨 주변에 근육통이 있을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전문의와 상담 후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